자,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팟에 지적이 좋아라는 시청자분이 마초 방송 보면서 공부해가지고 어제부로 과장됐다. 마초야 올해 열심히 잘하네. 좀 보자. 야, 과장시험 통과하셨나보네. 아유, 과장님. 과장님. 승진잼. 자, 일단 금방 시작할게요. 자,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초 방송, 네, 오랩TV 스타투 클랜 배틀. 자, 4세트, 2차전, 8강 2차전 4세트입니다. 자, 메카클랜과 멘탈클랜의 경기고요. 자, 멘탈을 전부 다 깨트리고 있는, 자, 모토케이 메카클랜의 테란과 그에 맞서는 멘탈클랜의 네 번째 주자입니다. 노티스보드 저그 전장 프로스트로 달려. 자, 하면서 어떤 시청자분이 마초님처럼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뭐 내가 성공한 것 같진 않지만 내가 성공했다고 생각하신다면, 네, 마초처럼 성공하는 방법 알려드릴 수 있죠. 네, 마초처럼 성공하는 방법. 아침에 일어나시면 삼겹살에, 네, 그 고추장 비벼 드시고요. 저녁에는 라면에다가 스팸 넣어서 드시고, 네, 꼭 자기 전에는 소주 한 병씩 까시고, 네, 그렇게 막장 생활하면서, 네, 밤에 이제 미국 드라마를 한 시즌씩 정주행을 하세요. 그 다음에, 네, 인터넷 방송을 시작해가지고, 네, 아가리 존나 털면서, 네, 재밌는 척 존나 재미도 없는데 재밌는 척 존나 하면서 막 입을 털어. 그러다가 보면, 네, 어느새 당신은, 그쵸, 벽에 똥칠을 하고 있을 겁니다.
자, 일단 경기 시작했고요. 네, 맵 프로스트입니다. 네, 4세트 메카클랜과 멘탈클랜의 경기에, 자, 11시 쪽에 빨간 색깔 저그죠. 네, 메카클랜의 모토케이 테란이고요. 자, 그리고 7시 쪽에 파랑색 저그입니다. 멘탈클랜의 노티스보드 공지사항이네요. 네, 공지사항 게시판 선수. 자, 생산창 켜드렸고요. 자, 일단 앞마당 부화장 가져가면서 일벌레 한 마리 더 찍었습니다. 노티스보드. 자, 마초야 어제 나 군숙이 마초 얼굴 여드름처럼 생겼다고 해서 밴 먹었는데 사과함. 괜찮아요. 야, 노티스보드 선수 잘하는 선수인가? 막 APM이 400까지 올라가는데 막. 예. 자, 마초님 노가다 뛰실 때가 지금보다 많이 벌었죠? 아닐걸? 예. 자, 일단 보겠습니다. 건설 로봇 뽑아내고 있는, 네, 모토케이 테란. 전판에도 저그를 만날 때마다 지금 메카닉 전략을 쓰고 있는데, 자, 이번 경기 4세트에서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신 두 마리 똑같이 나와주고 있고, 자, 이러면서 이미 갔네 사신이. 자, 살아서 빠져나가는 걸 목표로, 네, 목숨을 부지하는 사신이고요. 그죠? 자, 그러면서 네, 아프리카의 셰프라는 시청자분이 방금 퀵뷰 질렀는데 화질이 드드 장난 아니다. 마초 방송 때문에 질렀는데 드드. 내 방송은 원래 화질 좋은 편이야, 꽤. 네, 화질 good이죠, good. Good job, 화질. 자, 사신 두 마리로 계속 괴롭혀 줍니다, 지금. 저글링이 고통받고 있죠? 고통받는 저글링.
자, 일꾼 한 마리 제거, 두 마리 제거. 자, 사신으로 초반부터 저그를 못살게 압박하고 있는 모토케이의 네, 저 사신 컨트롤. 자, 내가 저 테란을 만났다면 진짜 아, 옆에 PC방에 있으면 죽방 한 대 때리고 싶은 그런 기분이에요. 저그 입장에서. 저 사신 세 마리 견제 얼마 짜증나냐면 초반에 저그가 저 사신의 이동 속도를 쫓아갈 만한 뭐 그런 건덕지가 없기 때문에 네, 아주 아주 안 좋아요. 아주. 자, 이러면서 바로 사령부 추가되고 있는 모토케이 테란 본진 안쪽에도 추가 사령부 우주공항까지 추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빌드와 멀티를 동시에. 자, 이러면서 사신으로 바위 제거하고 있는 모토케이고요. 자, 그러면서 네, 마초님 앉아요. 난 밤 안 샜는데도 졸린데. 나 지금 뒤질 것 같아. 지금 이미 해탈의 경지에 올랐다고 하잖아. 보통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어떤 상태냐면 약간 내 머릿속에 그 반코마 상태라고 하나? 예. 반코마 상태. 뭐 의학 드라마 같은 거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그러니까 반혼수 상태? 몰라, 난 지금 내가 중계하면서 내가 무슨 얘기하면서 중계하고 있는지 지금 기억 하나도 안 나. 지금 계속 중계하고 있는데 그냥 본능적으로 계속 가고 있는 것 같아. 원래 하던 거니까. 뭐 지금 막 나 정신없어 별로. 자, 이러면서 아 진짜 그냥 나 이따가 집에 갈 때 차 타는 순간 잠들 것 같은데. 자, 안쪽에 바로 네, 밴시와 은폐 연구하고 있는 모토케이 테란. 자, 사신과 화염차로 일단 2차 견제를 준비하고 있으면서 그 2차 견제 이후에는 또 밴시까지. 자, 모토케이 테란 3단 견제. 자, 사신 이후에 지금 화염차 섞였고요. 자, 야, 모토케이 일단 네, 아래쪽 네, 옆마당 멀티 쪽으로 지금 화염차와 사신이 진입을 했는데, 야, 우리 다음 팟에 마초 고추드립 치던 애는 네, 키보드 봉인 당하셨네요. 그쵸? 네. 네가 내 고추가 쓰는지 안 쓰는지 알아서 뭐 하려고? 어? 자, 일단 옆마당 사령부까지 가져갑니다. 9시 쪽 모토케이.
자, 순식간에 일꾼 다 잡혀요. 고통받는다. 일꾼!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이건 답이 없다, 이거. 뭐 아무리 여왕이 뭐 튼튼하다라고 해도 지금은 잡힌 일꾼 숫자가 뭐 30마리가 넘어요. 30마리. 34기. 야, 저그는 그니까 지금 일꾼을 또 금세 복구했잖아. 저그는 일꾼 크래프트 하고 있는 거야. 일꾼 크래프트. 네, 이게 스타요, 이게 스타크래프트요, 일꾼 크래프트요. 네, 누가 누가 일꾼 더 많이 째나, 누가 누가 더 일꾼 많이 잡히나. 게다가 일벌레들 놀고 있어요. 이 쌍놈 새끼들 그냥 노가리 까다가 걸려가지고 일 시작했고요. 자, 저글링 바로 적진으로 들어갔는데, 자, 마찬가지로 또 건설 로봇 많이 털어줍니다. Notice board. Oh my god. 자, 빠져나가는 밴시는 어느새 17kill이죠. 자, 17kill 밴시. 야, 이 빡센데 이거. 자, 일단 뭐 저글링 막아내긴 했습니다만은, 네, 테란에 비해서 저그가 지금 상황이, 네, 그렇게 크게 좋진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이러면서 밴시나 좀 제거했으면 좋겠네. 토르, 토르, 토르. 아, 뮤탈 지금 몇 마리 잘립니까? 자, 뮤탈 잘린 숫자가 공성전차 하나 준 거보다 더 많아요 지금. 뮤탈이 더 손해봤어요. 3마리 넘게 3마리인가 잘렸죠 지금. 야, 너무 분위기 안 좋네. 자, 우리 시청자분들 지금 다음 팟에 600명이 넘게 시청하고 계세요. 네, 다음 팟 시청자분들. 근데 추천이 200개밖에 안 되네. 네, 다음 팟 플레이어 우측 상단 쪽에 보면 추천 버튼이 있습니다. 로그인 하셔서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저희 우리 아프리카 시청자분들도 네, 추천 한 번씩 좀 부탁드릴게요. 아프리카 추천 200개만 더 쏘면 3000개 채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열렬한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로그인만 하시면 됩니다. 뭐 아프리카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모바일 화면에 따봉 표시 눌러주시면 추천 가능합니다. 자, 일단 이러면서 9시 쪽 뮤탈리스크 추가로 뮤탈 뽑아내지 않은 채로 다수의 바퀴와 잠복 연구하고 있는, 네, notice board 저그고요. 자, 이러면서 테란이죠.
자, 일단 바퀴 돌려주고 있는 노티스보드. 자, 양쪽이 뭐 인구수는 엇비슷한데 테란이 더, 그러니까 보통 이제 테란과 저그가 경기를 하면 저그가 인구수가 많은 게 일반적인데 지금 이제 테란이 인구수가 많아요. 예. 자, 신비로운 현상. 자, 한시 쪽으로 바퀴가 이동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야, 그 말씀 한번 드리니까 다음 파스 지금 추천이 네, 오지게 늘어났네. 네, 한 100명 정도가 추천을 더 해주셨네요. 다음 파 시청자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아프리카에도 네, 추천 눌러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자, 이러면서 네, 뮤탈리스크예요. 자, 뮤탈이 추가로 조금 더 나오긴 했습니다만, 아, 토르가 3개나 있어가지고, 자, 뮤탈이 지금 뭐 어떻게 진입을 못하고 있거든요. 자, 01업 방일업. 자, 02업 방위업 끝나가는 타이밍에 진출하고 있는 모토케이 테란입니다. 네, 이 메카닉 정말 강력할 것으로 예상이 되죠. 지금 짱짱맨일 것으로 예상해봅니다. 지금 이거. 자, 6시 쪽에 기가병 들어갔고요. 자, 이러면서 잠복바퀴. 오, 잠복바퀴. 자, 일단 뭐 뮤탈리스크는 다 쓸어 담긴 하는데 테란이 이 잠복바퀴를 막을 수가 있나 이거? 탱크 없으면 힘들 것 같은데요 지금. 응? 지게로보 떨궈서 메카닉 리페어 해줘야 됩니다, 모토케이 테란. 자, 일단 대군주까지 전부 다 정리가 되고 있는 모습이고, 자, 옆마당 멀티는 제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바퀴 계속 나오죠. 자, 바퀴 계속 나오는데 계속 바퀴가 한두 마리씩 와서 죽어줘요. 나 죽여주세요. 아니, 아니요, 날 죽여주세요. 아니, 나 형님, 나 죽여줘. 날 죽여주라고 이러면서 GG 4대 0으로 메카클랜 4강 진출을 확정 짓습니다. 멘탈클랜 멘탈 탈탈 털렸네요. 4대 떡. 자, 메카클랜 잘하는데? 자, 한 명이 심하게 해버렸어. 방금 나왔던 선수 아이디 또 까먹었다. 아, 노티스 보드 맞아. 그죠. 노티스 보드. 자, 수고하셨습니다.